은범아, 물놀이 신발 있는데 그거 젖히면 어떡해?
아니, 일부러 적신 거 아니. 하다 보니까 진짜 똑같은데 자꾸 빠져요.
그랬어?
네. 무슨 신발 갖다 주세요.
아니, 지금 아침이라서 추워.
네, 네. 아빠, 내가 만든 성이야.
어.
이거 여기서부터.
안 추워?
네. 파도다. 아빠, 2단, 이중고.
오, 안 무너지네?
안에가 좀 무너지긴 해요.
아내가 모래 사이로 물이 들어와서 그런가 봐.
네, 안에가
오, 무너진다. 어? 뭐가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잘 안 보인다.
나빴어.
응.
나빠도 너무너무 나빴어.
됐어. 뭐 잊어버리자.
네, 잊어버리자요. 그래, 그건 또 사면 돼. 근데
그러니까 이미 벌어진 일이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뭐.
떠내려가진 않았겠지.
아빠가 돌을 묶어놨는데 그게 돌을 눕혀놨는데 세워져 있었어.
네.
그러니까 누가 풀어서 가져간 거야.
네. 그래요?
어. 건너자.
아, 나 모자 벗겨졌다.
어. 벗겨졌어요.
바양살. 엄마도 얘기하고 있네.
아니, 아빠 봐봐.
아, 이거 우리 친구들끼리니까 얘기하는 거고.
서연아, 봐봐. 아빠 눈싸움 하자며.
어머니랑 거기 무슨 갔다고 이게 뭐라고 시원이랑 말을
어. 잠깐. 아빠 시점. 자, 눈 감았다. 시작.
뭐라 그랬는데 내가 서연이한테 어머니가 그 고양이 밥 주는 거 싫어하시는데 어머니 집 빈날 고양이 놀라더라고 고기 구워 먹는데.
<laughs>
싸워.
할머니한테 말하지 말자.
아빠 나랑도.
어.
엄마가 말하지 말라.
잠깐만, 서연아, 오빠랑도 한번. 눈 감았다가
시작.
엄마, 고양이가 또 온 거야.
주머니가 해.
엄마가 할머니한테 얘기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시작.
그러니까 어머니가 엄마가 뭘 얘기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아니.
이게 뭐야? 비밀 얘기한 것처럼 막. 그래서 아 아니 지금 고양이한테
에이.
이겼다. 잘하죠.
어.
이겼다. 이제 나야.
서연이도. 잠깐만, 눈 감았다가.
내가 아빠 이겼다.
눈 감았다가.
나 시작할래.
서연이가 시작해.
우지다.
<laughs> 왜 얼마 되지도 않고 그래. 다시 눈 감았다가.
우리 집이 아니어서 좋다.
눈 감았다.
나랑 해 이번엔.
시작. 뭐야, 아빠 쳐다봐야지. 뭐야.
아빠 나랑.
아빠 말.
잠깐만. 시작. 내가 아빠를 이겼어.
눈 감아, 눈 감아. <laughs>
<laughs> 재밌. 천천히 가요.
어. 안 갖고 왔지? 뭘 챙기지 않고.
아니 그러면 우리 걸로 방법을 아, 허리야.
아니, 허리가 아플 정도로 하면 안 되지, 서연아. 조금만.
아, 왜 자꾸 나보고
물 판다고.
설탕 있어. 그치? 그러면 한 덩이를 넣고.
다 보는 거예요?
아니 그럼 사장님
어.
뒤로 떨어져.
<laughs>
말고.
아, 그래, 마음대로.
그래, 알아서 해.
같이 하나씩 보고 싶은 거 보는 거야.
응.
냄새 되게 좋다.
어.
멍게도 들어갔어?
자, 하나 보고.
음,
자, 서준이 먼저 보고 돌아가면서 봐.
맛있겠다.
쌍문 소리 나면 바로 끌 거야.
국물이 좀 부족한 것 같다?
사실 설탕을 조금 넣을까 했는데 그냥 주지 뭐.
설탕도 있어.
그래, 뒤로.
일단 그냥 줘보고.
자, 여기 넘어가지 마세요.
어우, 이게 엄청 껍데기가 그냥.
뒤로, 뒤로.
그냥 놔뒀다가
넘어가지 마.
귀여워.
조용히야.
우리 애기.
조용히야, 보고 넘어가면 안 돼.
이거를 언니 다 부어요?
음.
찍어봐요, 또.
술 안 취해.
국물. 밥 잘 찍어.
또 술 먹고 술 취해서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엄마 이상한 소리 한 적은 없는데?
어, 있어요.
술 못 취하지.
엄마, 서연이가 생겼나 그랬는데, 저한테서는 줬잖아요.
노란 고기랑 오징어
에?
뭐라고?
똑같네요.
아, 그게 뭐, 정말 엄마 건들지 마.
벌써 다 먹어가는
와, 서준이 밥 진짜 잘 먹는다.
서준아, 벌써 다 먹었어?
네.
계란 꼭 팍팍 다 먹어.
계란 빨갛게 다.
서연아 꼭 여기 앉아야 되는 거야? 아이고. 위험해, 나와.
고기 다 먹는
그럼 고기 다 되면 먹어야지.
오, 밥 먹는데 누가 장난감 올려.
나도 받아. 밥 먹을
밥 먹고 놀아요.
쌈장 여기 있어. 엄마 쌈장 찍어줄게.
다리마리 고기 고기 낙가비.